제목을 아직 안 정했는데 일단 뭐 이렇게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는 내가 지난번에 하나님의 흑역사라 그래 놓으니까 많이 봤더라고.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다윗의 흑역사 이래갖고 이제 하려고. 원래 이제 내가 얘기하던 그런 내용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다 아시죠? 네. 내 목자시니 여호와. 아, 그거하고 그 다음에 시편 사십이 편 일, 이 절 내가 예, 제가 읽겠습니다. 이건 여러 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뭘 찾아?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근데 사슴을 이제 언급한 거는 실제로 사슴이 그, 그 목마를 때 물을 마시지 못하면 그 죽는 짐승이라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사슴이 실제로 물 갈급해 갖고 물을 찾을 때는 그 물 옆에 사자가 있어도 간다 그러더라고. 이렇게 주거나 저렇게 주거나 마찬가지니까. 예. 목숨 걸고 물을 찾는 존재가 사슴인데 지금 다윗이 거기다가 자기를 비유한 거니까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하고 갈, 갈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이건 내가 안 찾겠는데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일 절에 더한 표현이 나오는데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에, 다윗이 말하자면 뭐 밥통을 물고 울부짖는 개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예. 참 그 표현이 굉장히 노골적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내가 왜 노골적인 신앙 그 설교도 했잖아. 예? 노골적. 이제 왜 다윗이 이런 말을 하느냐. 다윗의 인생은 정말 기구하다. 오늘 제목이 뭐라고? 다윗의 흑역사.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면 사무엘이 계시받고 이제 기름 부으러 그 이새의 집을 찾아갔는데 이새가 여기 일곱 아들을 차례로 보여줘. 근데 다 아니잖아, 그지? 그 중에 뭐 일물 좋은 놈 뭐 다 있는데. 근데 이게 다냐? 그러니까 그때서야 생각나는 거지. 들판에 그, 어? 어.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제일 막내인데 그 집에서 제대로 된 일을 하는 사람은 다윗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착하기도 하고, 예, 그 집에서 천덕꾸러기고 아무렇게나 대접받는, 어떻게 보면 학대를 당하는 그런 아들이라고 할 수 있지. 이게 나중에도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나중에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하면 이 문제가 나중에 나와요. 다윗의 삶 가운데. 예. 그래서 다윗은 여덟째야. 그러니까 사무엘이 와갖고 일곱 아들을 봤는데 다 꽝이죠. 꽝꽝꽝꽝꽝꽝꽝 이렇게. 근데 어, 더 없냐? 그랬더니 어, 그제서야. 어? 어, 어, 그러고 보니까 하나가 더 있습니다.
딱 보고 알지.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참 이게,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얼마 안 됐을 때, 기름 부음 받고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큰 사건이 그 블레셋과의 전쟁 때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목을 베고 승전을 이끈 영웅이 되는 거죠. 그때가 이제 십 대 후반인데, 이게 이제 사무엘상 십칠 장이잖아요. 십육 장에 기름 부음 받고 십칠 장에 바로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틀어서 제일 멋진 장면이고 다윗의 생애에서 제일 빛나는 그런 장면이지. 우리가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다윗이 겉은 초라하고 집에서도 대접을 못 받는 정말 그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인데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보기에는 별 볼 일 없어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지. 그런 사람이 많아요. 세상에서 보면은 뭐 잘 나가는 것 같고 뭐 굉장히 뭐, 응? 어, 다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하나님 눈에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 근데 응? 다른 사람 눈에는 뭐 지지라고, 뭐 사람 눈에 띄지도 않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주목하고 자기 마음에 품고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다윗이 딱 그때 그런 사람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겉으로 봐서는 모릅니다. 예. 겉으로 봐서는 몰라. 근데 교회에서도 생각 없이 막 하다 보면은 교회에서도 돈 있는 사람 대접받고 옷 잘 입고 오면 대접받고 그래. 그지같이 입고 오면 천대받고 그러면 안 돼요. 교회 다른 데는 아무리 그래도 되는데 교회는 그러면 안 된다. 이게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 그래서 이제 그, 그날 떴어 이제. 예. 근데 그리고 이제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이제 사울의 박해를 받게 되는 거죠. 예. 이제 그때부터 계속 스토리가 굉장히 긴박하게 흘러가는 거야. 그래서 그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제 다윗이 출세도 했지만은 이제 결국은 이제 왕한테 찍혀갖고 이제 도망다니는 도망자 신세가 되고, 그때 이제 찾아간 데가 아둘람굴이라는 데야. 예, 기억나죠? 예, 비류들의 모임. 근데 바로 그 아둘람굴이 뭐냐면 다윗 군대가 탄생한 그, 예. 그 참 아주 그게, 그러니까 이 다윗의 생애라는 건 뭐냐면은 그 끝없는 그 역경과 그, 응? 그 고난과 그 소외와 무시와 뭐 심지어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목숨의 위협과 뭐 이런 거 하는데 계속 이제 이렇게, 예, 하나님이 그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열어주시면 거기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몰리고 몰려갖고 아까 사무엘상 이십일 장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무슨 장면이냐면은 그 이거 가드 왕한테 이제 그 피신을 하는 그런. 예. 근데 이제 거기 분위기 흘러가는 게 이상하니까 수염에다 침을 질질 흘리고, 예?
뭐라고 펴? 이렇게 해갖고 이제 도망가고 생쇼를 해갖고. 그러니까 오늘 제목이 뭐야? 다윗의 흑역사. 흑역사지 그게. 그게 그렇게 응? 응. 그런 쇼를 해갖고 미친 척 해갖고 이렇게 위기를 벗어나고 그런 게 그게 자랑스러운 역사는 아니에요. 예. 예. 성경이니까 써 있는 거야. 만약 성경을 사람이 썼으면 그런 장면은 나올 수가 없어요. 다윗이 다 빼라 그럴 거기 때문에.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근데 성경은 숨길 수가 없어. 모든 그 아무리 뭐 영웅이고 뭐 예? 대단한 그런 사람이라도 약점이 그냥 그대로 다 노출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그러다가 왕이 됐어. 왕이 돼도 여전히 흑역사야. 아니 흑역사만 모아놓으면 흑역사로 흘러간다니까. 이 사람 인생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보면 그 백성 그 숫자 그 인구조사 하다가 하나님한테 두드려 맞아갖고, 근데 이때 어마어마한 게 나오는데 그때 그 인구조사로 계수된 군대의 숫자가 백삼십만이야. 말이 됩니까? 조그만 나라에 백삼십만 대군이라니. 그러니까 천하 제일의 군대가 다윗의 군대였다는 거, 이스라엘 군대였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끝이 아니야. 그렇게 해갖고 온역으로 뭐, 뭐 그냥 사람들이, 뭐 백성들이 죽어나가고, 참 흑역사인데, 진짜 흑역사는 그 다음에 나와. 사무엘하 십삼 장. 다윗의 맏아들 암논이 배다른 누이인 다말을 강간을 하고 버려요. 예. <laughs> 그게 이제 그게, 예? 암논이 누가 봐도 어? 정말 예? 죽을 짓을 한 건데, 다윗이 보세요. 다윗이 암논한테 한마디라도 합니까? 한마디도 못합니까? 한마디. 그게 왜 그럴까? 자기가 어렸을 때 집에서 소외당하고 학대당하던 아들이야. 그게 깔려 있는 거예요. 자기는 자식한테 그렇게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네. 그런 거야, 그게. 이게, 이게 이제, 이거 이제 뭐 이렇게 분석하는 건 너무 이제 심리학적인 분석이지만 일리가 있는 얘기야, 이게. 아니, 아버지가 됐으면, 아니, 이 새끼가 자기 누이를 강간을 했어. 이 말이 돼? 그렇게 하고, 아니, 일이 이렇게 돌아갔으니까 우리가 결혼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같아도 결혼이 돼요. 그때는 그런 시대야. 어? 그때 그런 시대지. 근데 뭐, 난리가 났는데 나중에 알았잖아. 근데 뭐 유야무야 그냥 넘어가. 그거 그러면 안 돼요, 아버지가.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그 다말의 그 오라비가 되는 누구야 그게? 나중에 반란을 일으키잖아. 그게 누구야? 응? 압살롬이잖아. 압살롬의 난, 난이 일어나는 거예요. 압살롬이 누구한테 불만이 있는 거야? 암논도 암논이지만 아버지한테 불만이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이 아버지는 뭐 아니 무슨 뭐 대단한 왕이라 그러고 뭐 응? 바깥에 나가면 뭐 어? 어? 나라의 응? 그 영웅이고 뭐 이런 양반이, 그리고 군대 끌고 나가면은 천하의 응? 무적, 천하무적의 그런 응? 군대 응? 군사 사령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뭐 이렇게 찌질할 수가 있나 인간이. 그래갖고 그냥 그때 이제 원한을 품은 이 압살롬이 이제 사무엘하 그, 아 이게 저 순서가 그 저 그 그 인구조사가 더 나중이구나. 이게 이제 십삼 장이에요. 그래갖고 어 그래갖고 나중에 그 에, 이게 어떻게 되나? 이게 내가 이걸 안 찾아놨네. 아, 예. 그래갖고 어 반란을 일으켜갖고 마침내 예, 왕자의 난이지. 그래갖고 아버지를 이제 죽이려고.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실제로 그, 그 반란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다윗이 피신을 한 거지. 그때 이미 다윗이 나이가 많았고. 그래갖고 이제 그 데리고 가지 못한 후궁들이 다 궁궐에 남았는데 압살롬이 그 아버지의 후궁을 다 욕보였어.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예, 전투가 벌어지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죽임당하지. 이때도 참 웃기는 게 암논한테도 아무 말을 못했지만 압살롬이 그런 짓을 했는데도 죽이지 말라 그래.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사람이야? 아니 자기 후궁을 다 욕보이고 지금 나라가 다 뒤집어지고 말이지. 자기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욕을 보고 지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아무리 자식 새끼라도. 근데 그걸 갖다 죽이지 말라 그래갖고 그래갖고 사태 더 꼬여갖고 말이지. 그래갖고 그걸 뭐 이제 그 누가 죽였잖아. 그, 어, 그 요압의 아, 동생이지. 그 누구지? 사, 사 어. 그래갖고 그 그래갖고 다윗이 어? 그 군사 그 그런 그런 장군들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한을 품게 되고, 그럼 그쪽에서 알아 몰라 다 알지. 그러니까 이게 이 자식 문제만 결부가 되면은 이 사람은 엉망진창이 되는 거야. 권위도 없고 사리분별도 없고 위아래도 없고 경우도 없고 이게 뭐 개판이 되는 거지. 응? 그래갖고 그 일이 나중에 그 장수들하고도 결국은 다 죽이게 되잖아. 그, 응? 물론 뭐 솔로몬이 죽였지만. 그러니까 그게 나라가 어지러워지고 뭐 이런데 다 그런 것들이 다 그, 그 숨어서 그 싹을 틔운 그런 씨앗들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게.
그래갖고 시편 육 편 육 절에 보면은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이따구 소리나 하고 말이지. 그러니까 회개하면서 뭐 이렇게 했다고 뭐 여기 쓰면은 우리가 일차적으로는 아, 참, 응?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울고 이렇게 하고 하는구나 그러겠지만, 사실은 이게 그 배경을 잘 이렇게 다 뒤져보면은 진짜 한심하다니까. <laughs> 아무리 자식이라도 자식이 그렇게 명백한 잘못이 있고 그렇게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죄를 지었으면은 그거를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러지 않으면 자기가 왕인데 그러지 못하면 그게 어디에 영향을 미쳐? 그게 국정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예. 이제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윗은 결국은 뭐냐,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돼서 에, 하나님이 왕들을 판단하는 그 기준이 되는 거예요. 남북 왕조의 사십일 명의 왕의 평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뭐 그 조상 다윗만 못하고 그의 아비 뭐 다윗만 못하고 다윗보다 나은 놈은 한 놈도 없기 때문에 어차피 <laughs> 그 얘기만 나오면 다 다윗만 못하고 다윗만 못하고 이 얘기가 나오는 건 다윗이 기준이라는 소리예요. 그게. 음. 그런 거예요. 근데 정작 다윗의 그 생애를 보면은 흑역사다. 응? 이것만 알아도 성경을 이렇게 피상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좀 이면을 좀 들여다보는 약간의 그 깊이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예. 내가 이제 이 얘기의 결론으로 여러분한테 하는 말은, 여러분은 그래서 뭐 구태여 왕이 될 필요는 없어. 어? 어디 가서 왕 먹으려 그러지 마. 어? 예. 왕 잡고 뭐 좋을 게 없어. 왕이라는 게 그 원래 시끄러운 겁니다. 이게 문제 많은 거야. 왕 먹지 말고. 그 다음에 그래야 고난도 덜 당해. 왕이 되면 고난이 많아. 그러니까 고난도 당하지 말고 눈물로 지새지 말고 <laughs> 그런 일을 만들지 마. 눈물로 지새지 말고 믿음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인정을 이렇게 받고, 뭐 왕 해서 뭐하냐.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소박한 그런 삶이 훨씬 더 낫습니다. 여기서 이제 근대사에 좀 뭐 다윗하고 뭐 지금 다윗은 흑역사지만 이 사람은 뭐 그렇게 얘기할 건 없는데, 조지 워싱턴 카버 박사라고 내가 뭐 이 얘기도 여러분한테 뭐 여러 번 했어요. 지금 또 이게 또 뭔 소린가 그럴 텐데, 그래서 내가 설교를 하는 거야. 생각나는 사람, 조지 워싱턴 카버.
무슨 박사야? 그래, 땅콩 박사. 땅콩 박사 얘기야. 이 사람이 천팔백육십사 년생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생년이 불분명한 이유는 전혀 기억 안 나지. 그게 내가 목사하는 거야. 이게 천팔백육십사 년생으로 돼 있는데 물음표야. 어? 그때쯤이라고. 왜 그러냐? 노예야, 노예. 어, 흑인 노예라서. 어. 그래서 끝없는 그 역경과 그 역경의 돌파로 노예 신분의 굴레를 뒤집어 쓰고서도 대학을 이제 다니고 졸업하고, 대학도 여러 군데 다녔어. 심프슨 대학이라고 인종차별 안 하는, 원래 흑인도 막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를 갔는데 거기서는, 거기서는 이 사람이 재주가 많아갖고 그림을 배우고 화가야, 화가. 그리고 음악을 해. 희한한 거야. 그러니까 이 예술적인 재능을 타고난 그런 사람인데, 나중에 이제 자기가 뜻을 세우고 보니까 이제 믿음도 있고, 뜻을 세우고 보니까 자기가 흑인인데 그림 그리고 음악한다고 어디 가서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 그때 연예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농학, 농학을 하겠다. 대학을 다시 가. 근데 그 학교는 인종차별을 하는 학교라 그 입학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뭐 누가 뭐 무지하게 막 기도하고 막 그, 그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뭐 이래갖고 이 사람이 이제 그, 그 학교를 이제 갑니다. 그, 그 아이오와, 아이오와 지금으로 말하면 주립대학인가 뭐 그렇게 되는 거지. 예. 그래서 그래갖고 그, 어, 그 자기가 의탁해 갖고 있는 농부의 집에, 이 농부는 흑인 농부인지 백인 농부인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어, 흑인만 있는 게 아니라 백인들입니다. 백인들이 다, 어? 그 믿음 있는 백인들이 이 사람의 그 재주와 그 능력을, 어? 아껴갖고 어떻게든지 이 사람을 키워주려고 그렇게 했던 거지, 이게. 그래갖고 이제 그 목화 농사를 짓는 사람하고 같이 있었는데 목화가 망하니까 어, 땅콩을 내가 아니까 땅콩 품종을 개발을 했어. 무지무지하게 많이 열리는 땅콩인데 그걸 갖다 그 동네에서 그, 그, 그 경작지에서 다 사람들 찾아다녀갖고 그 저 뭐냐 농, 땅콩 농사를 짓게 했는데 너무 풍년이 되니까 판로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농사를 잘 지어놓고 이제 굶어 죽게 생긴 거야. 어때 팔 데가 없어갖고. 그래갖고 이제 이 사람이 어 이거 이제 큰일 난 거지. 이제 대풍년은 좋은데 이제 어? 그렇게 돼서 고스란히 앉아서 망하게 되니까, 아니 잘 된 줄 알았는데 망하는 게 그게 진짜 망하는 거거든. 응? 요번에 주식처럼 됐는데 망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망한 거거든. 그래서 음, 그 어, 답답한 마음에 이제 밤에 땅콩을 땅콩 들고 고민하다가 땅콩 들고 밤에 나가갖고 잠도 못 자고 나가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라고 한 거야. 어? 질문을 하는 거지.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예? 이 우주, 이 천지 만물을 만드셨나이까? 그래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대답을 하시는 거야. 무슨 대답을 했지? 내 얘기했어. 기억나? 이거 기억나야 돼. 그, 그, 그 장면 기억나? 나가서, 응? 하나님, 왜 천지 만물을 만드셨나요? 왜 이 우주를 만드셨나요? 그러니까 질문이 너무 크니까 너한테 맞는 질문을 해라. 그러신 거야. 그러니까 두 번째 생각나는 질문이 그거야. 하나님, 어찌하여 사람을 만드셨나이까? 저기 사람한테 지금 치여 죽게 생겼거든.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질문도 크다. 너한테 맞는 질문 하라니까. 손에 뭘 쥐고 있어? 어, 하나님, 땅콩은 왜 만드셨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서 그래, 그게 너한테 맞는 질문이다. <laughs> 그거 갖고 연구실로 들어가라. 그래갖고 땅콩을 들고 연구실, 랩이라 그러지. 어? 어, 들어갔어. 그래갖고 어, 그래갖고 땅콩을 연구하기 시작해갖고 하나님이 영감을 주시니까 순식간에 어, 그냥 땅콩 버터, 땅콩 버터는 지금도 뭐, 뭐 다 먹는 거죠. 땅콩 버터. 땅콩으로 만든 인조고기, 땅콩 빵, 땅콩 우유, 무슨 음료, 땅콩 화장품 해갖고 무려 몇 가지지 이게? 이게 몇 개, 몇 가지인가? 이게 백, 백여덟 가지야. 백팔이라는 숫자는 사방에 나오네. 수지도 그 백팔 성좌거든 그게. 응? 어, 삼십육 천강 칠십이 지살이야 그게. 천강성 지살성. 그래갖고 여러분 뭐 다 처음 듣는 얘기겠지만, 그래서 천, 그 백팔 그 성좌의 우두머리가 천괴성입니다. 그 괴가 괴수할 때 그 괴자야. 우두머리란 뜻이야. 이게 누구, 누굴까? 수호지 주인공. 이것도 모르지. 만화 봤으면 아는데 송강이잖아. 그래, 송강이 천괴성이야. 어. 그다음에 쭉 나오는 거야. 어. 이런 얘기는 전혀 할 필요가 없어. 그지? 어. 아니, 백팔이 나왔다고 왜 그 얘기를 하냐고. 어. 그래갖고 이제, 어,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해갖고 그 상품들이 히트를 치는 바람에 에, 그때 어, 천구백사십일 년, 이게 도대체 그럼 몇 살 때야? 거의 팔십이 다 됐을 때인데? 이상한데? 어, 사십일 년.
타임지에 어? 어. 조지 워싱턴 카버가 소개가 됩니다. 그래갖고 뭐라고 타이틀이 나왔냐면 그때 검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화가로. 그러니까 일단 명성을 얻게 되니까 그림 그리고 뭐 어? 이런 것도 뜬 거야. 그래갖고 이 사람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그림, 어, 요리, 연설가, 식물학 박사, 발명가, 수의학 이런 데 두루두루 능통한 그런 천재로 소개가 됐어요. 천구백사십일 년인데 천구백사십삼 년에 이제 돌아가십니다. 하늘나라 가셨어요, 이분이. 예. 참 대단한, 대단한 일이지. 예? 예. 예. 대단한 일이야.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다윗하고는 뭐 좀 다르지만 뭐, 어, 근데 이제 그 또 다른 의미에서 이제 그, 어, 그 인도하심을 받는 거지. 다윗은 자기 잘못으로 흑역사를 살아가지만 이 사람은 타고난 어떤 태생의 신분의 굴레로 이렇게 흑역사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죠. 예. 오늘 원래 그 본, 본문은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예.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은 이걸 이 내용이 뭐, 어, 여호와는 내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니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 얘기. 아, 삼 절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뭘 위해서? 네, 자기 이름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어, 그 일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저를 보세요. 하나님은 사실은 관종입니다. 네, 전지전능한 관종. 어? 근데 사람이 관종인 경우에는 비웃음을 사잖아. 그지? 꼴통이고. 어? 어? 네. 이렇게 하잖아. 근데 하나님은 유일하게 관종의 자격이 있는 분이야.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시니까. 그분은 자기가 관종이라도 사, 완전히 정당한 거야, 그게. 어, 자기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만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중에 누구도 내 이름을 위해서 뭐 내가 목회를 하는, 여러분이 누구 이름을, 자기 이름을 위해서 뭘 한다 그러면 에, 하나님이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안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자기만 이름을 위해야 되는데 자기 이름만 다 위해야 되거든. 예. 그런 걸 이제 사이비 종교처럼 만들어 갖고 그 노름을 하는 게 북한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 마귀 새끼지, 그러니까 그게. 예. 그건 문제가 실제로 많은 거고, 그건 정신병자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전혀 그런 게 아니야. 그러실 자격이 있고, 그래 마땅한 분이고, 그걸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고, 예. 그래서 우리한테도 당신이 이렇게 나타나셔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뭐 성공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그 이유는 오직 뭘 위해서다? 자기 이름을 위해서다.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당연한 거야. 그걸 갖다 뭐 사람 판단하듯이 하나님은 뭐 얄팍하시고 관종이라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는 해당이 없는 비판이에요. 그건 성립이 안 되는 비판이야. 그거는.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 그래서 이 말씀의 그 취지가 결국은 뭐냐면은 어, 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거예요. 어? 어, 푸른, 가만히 있어봐. 초장 먹는 거잖아. 그다음에 쉴 만한 물가, 휴식이잖아. 안전. 그러니까 어? 어? 물과 음식과 먹고 마실 것과 안전과 그 모든 걸 그 예수님 목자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다 공급하시는 공급자잖아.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뭐 어? 완전히 우리가 필요해서 어, 어, 그분을 따르는 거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이제 그 지금까지 내가 무슨 얘기했어? 뭘 위해서? 이름을 위해서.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거야. 네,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우리가 그 사실을 알 수 있는데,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이게 뭐냐면 어 그거야. 오 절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공급하시는 것 중에 최고 정점에 있는 게 뭐냐면 원수 앞에서 승리와 영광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원수 앞에서. 예, 너무 뭐 영적으로 해석 안 해도 돼. 뭐 마귀 앞에서. 우리가 마귀 언제 뭐 코빼기나 본 적 있나? 그런 게 아니야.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그 나쁜 일을 겪게 한 그런, 예. 우리가 평생 살면서 한을 품게 된 사람들이 있잖아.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만 하면은 밥맛 떨어지고 생각만 하면 잠 안 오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내 명예를 높이시고, 예, 그들을 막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이 여기에 보면 약속을 하신 거야. 지금 다윗의 시편인데 이 봐봐, 이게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가 상을 베푸시고, 다윗은 원수가 많았어.
네? 다윗은 자기 인생을 두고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영적으로 해석할 것만은 아니야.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세상을 살아갈 만한 그런 살맛이 난다. 할렐루야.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흑역사라고 하고 이제 어, 어그로를 끈 다음에 이제 그 왜? 뭐 잘못됐어? 뭐 꺼졌어?
아, 아니요, 아니요.
왜? 다윗의 흑역사는 어그로고 원래 이 제목은 인도하심입니다. 아, 그 뭐가 안 돼?
아니요, 괜찮아요.
음. 인도하심이야, 인도하심. 인도하심. 예. 어, 그러니까 다윗을 인도하셨고, 그 다음에 누구 얘기 나왔어? 조지 워싱턴 카버 박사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시편 이십삼 편 그 인도하심 나오고, 그 시편 이십삼 편은 이제 우리를 위한 말씀이다. 이런 거죠. 예, 제 얘기는 끝났습니다. 예, 같은 시간에 끝났네. 십 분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예. 자, 박수! 박수!